<laughs>
응? 왜?
말 안 해야지. 각자 첫인상 어땠냐고 물어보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광일이야 미안.
예.
저는 광일이를 옛날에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딱 보자마자 아, 누구였더라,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다가 아, 교회에서 알던 동생이었지 하고 요새도 교회 다녀?
아, 맞아요.
이랬어.
근데 전혀 교회에서 마주친 적도 없고 저는 형을 진짜 어디 연습실에서 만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가가지고 인사를 했어요. 그 슈퍼밴드 할 당시에 가서 인사를 했는데 형이 못 알아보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이후로 슈퍼밴드 할 때 아, 저 형이랑은 팀 안 돼야겠다 했는데 <laughs> 지금 쭉 같이 하게 됐죠. 이제 앞으로 몇백 년을 같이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저는 계속 오래 살 거예요.
몇백 년, 오, 무병장수 하시네요.
예.
좋아요. 오래 사셔야죠.
그렇죠 뭐. 저는 예찬이 형 처음 봤을 때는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제 친구나 또래인 줄 알았었고, 상엽이 형 같은 경우에는 튼튼한 사람?
그게 다야 설명이?
<laughs> 튼튼해 보인다?
<laughs> 근데 솔직히 처음 영상으로 형을 봤을 때는 그렇게 튼튼해 보이지 않았어.
아, 그건 그래. 나도 슈퍼밴드 할 때 저는 사실 그 편집됐는데 형은 나갔잖아요.
호리호리하다 생각해.
그 그네. 네, 그런데 그래서 형한테 제가 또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형, 저 그때 형이랑 같이 같은 예선전 팀이어가지고 같이 올라갔는데 기억나는데 기억이 안 난대요.
아니야. 그때 기억난다 그랬어.
네, 그래가지고 이 형하고도 다시는 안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몇백 년 같이 하게 됐네요.
아니야, 아니야. 그때 <laughs>
기억이 안 난다며요.
아니야, 기억난다 그랬던 게 뭐였냐면 그때 광일이가 그 제임스 베이 노래를 불러가지고
그거는 이제 알지, 그거는.
그러니까 그게 기억이 난다.
응.
아니 처음에 몰랐다가 얘기를 해서 바로 알았어요. 왜냐면 되게 인상 깊게 봤기 때문에.
에이.
왜냐면 노래를 진짜 신기하게 부르는 거야. 약간 뭐 진짜 외국인 같이 노래를 부르더라고.
신기하게 부르는 건 뭐예요? 제가요?
그 당시에 기타 치면서.
그래요? 그때 심사평이 뭐였는 줄 알아요?
심사평까지는 기억 안 나는데.
심사평이 아, 외국어로 부를 때보다 한국어로 부르시는 게 낫네요 라고 하는.
아, 그래? 너무 멋있었는데?
아, 예.
서로 처음 봤을 때 첫인상 어땠는지.
아,
I'm curious. I'm curious. 좀 안 좋은 첫인상 있었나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Yeah.
아, 사실 안 좋은 첫인상 아니고 저는 처음에 예찬이 형을 만났을 때 저랑 나이가 한두 살 차이 날 줄 알았어요.
원상? 네.
그러니까 형인 건 알았지만 아, 많아봤자 두 살 많겠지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이제 <laughs> 차이가 많이 나서 되게 동안이다라고 생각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예찬 씨, 뭐 관리 어떻게 잘 하시는지?
그냥 젊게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젊게 살아요?
그 마인드 자체가 좀 젊게 살면 얼굴에도 반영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예를 들어 뭐 하고 놀아요?
뭐 그냥 잡기놀이랑 좀비 게임, 닭싸움, 신발 멀리 던지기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닭싸움.
그런 것들.
아, 이렇게 하면 좀 관리가 되는 거군요.
네. 예?
저희가 모이기만 하면 자꾸 뭐 무슨 게임을 하자고 자꾸 계속 뭘 하자, 닭싸움을 하자 계속 먼저 뭐 얘기를 꺼내는 게
뭐요? 어쨌는데요? 네? 네.
예.
저희 맏형 신예찬 형이에요.
네, 사실 저희는 뭔가 밥을 먹고 치우거나 아니면 뭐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 온다 이런 거 다 이렇게 가위바위보로 정해요.
예.
무조건 한 명을.
하루 종일 게임이네요, 진짜. 서로 같이.
네.
다른 분도 혹시 첫인상 뭐 특별한 첫인상 있었나요?
저는 상엽이 형한테 이제 원래는 처음 봤었는데 처음에는 엄청 점잖은 사람이고 완전 아 재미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같은 팀이 되고 나서 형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보고 나서는 이제 형이 아 그렇지 않은 사람이었구나라는 알게 된 게 이제 저희랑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같이 닭싸움하고 같이 막 네, 게임하고 가위바위보하고.
아,
한술 더 뜨죠. 네.
네.
그쵸.
네.
그거는 근데 당연히 처음 봤을 때는 바로 닭싸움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또 이게 당연히 시간 걸리죠, 이게.
그건 그렇네. 그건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laughs>
너 닭싸움 잘하니? 이러면서.
<laughs> 보자마자.
잘하면 좀 친해져 볼까 우리? 이런 거.
근데 우리는 그랬어. 우리 세 명 처음에 슈퍼밴드 만났을 때는
맞아.
예.
시작하자마자 만나가지고 하루 이틀 뒤에 바로 술을 잡게 했어요.
맞아요.
아, 되게 다 특이하시네요.
근데 신기한 게 맨날 제가 쫓겼어요.
다들 좋네요. <laughs>
쫓아본 적이 없어.